그것 때문에 어, 두려워서 어, 호르몬 치료를 한번 알아보고
일 년 이상, 적어도 일 년 이상은 겪어봐야
조금씩 그냥 단순하게 시술을 하고 나서 전형적인 거예요.
이게 땀나고 하는 것도 좀 많이. 어느 날 갑자기 또 이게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밤에도 진짜 이불도 못 덮고 잘 정도로 심하거든요. 갑자기 이렇게 이런 마디마디가 안 아팠던 게, 아, 이게 멀쩡하니 일나다가도 이게 다리가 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나올 정도로 이게 뭐 몸이 아파요. 갑자기. 놀랬죠. 저도 남의 말만 듣다가, 예, 저도 이런 게 저한테 다가오니까 많이 놀래가지고 스트레스도 아무래도 받는 것 같고. 어.
내가 좀 아프세요. 근데 거기다 이제 비타민 D.
엄청나게 아프거든요.
지금은 이제 저는 뭐 그 류마티스 뭐 이런 것도 아니고요. 그러면 손 이렇게 이런 관절한 거하고 그다음에 삭신이 쑤시고 이런 거는 좋아져요. 지나가면은 환자분들도 좋아져요 또. 그러니까 증상은 그 갱년기 증상이 좀 있으셨어요. 얼굴 화끈거리고 어, 땀나고 뭐 긴장감 있고 어, 불안감 있고 뭐 전신적으로 이렇게 통증 같은 게 있으셔갖고 갱년기를 의심해 볼 만한데 어, 호르몬 검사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호르몬 검사에서 어, 폐경 바로 직전 단계까지 와 있고 여성 호르몬은 거의 예, 최하치에 예, 다다른 상태이기 때문에 예, 갱년기 증상이라고 확진을 할 수가 있었어요. 그런 사람들 중에서 비타민 D가 왜냐하면 우리가 햇볕을 바라보고 살잖아요. 햇볕을 바라봐야지 햇볕 본 다음에 피부에서 이제 비타민 D로 되고요.
네. 네.
그게 이제 뭐 암도 또 뭐 면역도 또 뭐 뭐 잠자는 것도 뭐
네. 하더라고요. 제 나이 또래 된 분들 보면. 처음에 그 생리가 있다 없다 그래서 상담을 드리러 교수님께 처음 방문을 했죠. 음. 왜냐하면 그 누구나 주위에서 말하는 갱년기라는 게 이제 저희 나이 또래 되면 많이들 얘기가 오가잖아요. 근데 갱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 것 같다고 해서 생리도 있다 없다 해서 교수님한테 상담 드리러 왔었어요. 그래서 그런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살기로 저는 나름대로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했는데 역시 좀 나이가 드니까 좀 화장할 때도 느끼죠. 화장을 하고도 만족스럽지 않구나, 예전 같지 않구나, 그런 걸, 그런 생각이 많이 들죠. 여자들이라 특히. <laughs>
어, 가장 대표적인 검사 방법으로는 산부인과 초음파 검사를 해서 호르몬 투여를 했을 때 자궁에 부작용이 나타나는지, 뭐 간혹 뭐 자궁암이 생기는지 뭐 이런 거를 우리가 충분히 알 수가 있어요. 이 검사가 첫 번째 검사고요. 어, 두 번째 검사는 유방 검사입니다. 우리가 이제 사십 대 후반 정도 되면은 누구나 다 호르몬 치료하는 거와 상관없이 유방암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이제 호르몬을 치료를 하면은 어, 유방암이 증가된다는 뭐 그런 어, 얘기가 있기 때문에, 위험이 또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유방암 검사를 해요. 또 하나는 이제 골다공증 검사죠. 또 콜레스테롤 검사죠. 그래서 폐경이 되면은 어, 골다공증 생기고 동맥경화 생기는 그 콜레스테롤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에, 이런 기본적인 검사를 한 다음에 에, 추가 약을 쓸지 약을 바꿀지 이런 거를 이제 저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검사가 필요하겠습니다. 예, 가장 흔한 그 갱년기 증상은 이제 생리불순이 제일 먼저 와요. 그런데 어, 대표적인 게 이제 얼굴 화끈거리는 건데요. 그 외에도 이 동반 증상이 가끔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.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흔한 게 이 손발이 이렇게 붓고 아프다고 이렇게 합니다. 근데 그걸 이제 환자분들이 예, 잘못 인식해서 혹시 정형외과 문제가 아닌가, 예, 또 그렇게 오인할 수가 있는데, 거의 한 그런 분들의 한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이 호르몬 때문에 나타나는 그런 증상이라고 보시면 돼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어, 간단하게 검사하시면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.
잘해주시고 그러니까 편하게 먹고 있어요.
아니, 편한 건 아닌 이상이 있다던가 아니면은 뭐 환자분은 정상인데 여기 혹이 있는데 혹이 큰다 그러면은 우리가 중단하면 되고, 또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자궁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중단하면 돼요. 그러니까 이런 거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. 촬영이 좀 어렵구나.
이젠 얼굴이 화끈거리고 뭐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. 음. 안방에서 자자 막 땅바닥에서 구르다가 막 또 추우면 이불 덮다 막 그런 식으로 해갖고는 찾았어요. 음. 처음에는 좀 부담감을 저도 가졌었죠. 근데 선생님 만나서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요, 너무 편안하게 먹고 있어요. 음. 안전한 것 같더라고요. 내 생각에는.
검사에서 이상 있으면 끊으면 되니까.
네. 진짜 편하게 먹고 있어요. 선생님 보시, 보시고 가면 또 이 불안해야 되는데 안 불안하더라고요. 저는 왠지.
그리고 지금 이런 유방암 검사하는 능력.
그래도 우리가 여기서 이상했으면 좀 처음 받으실 거예요. 그 갱년기 치료의 그 기간이 굉장히 중요해요. 왜냐하면은 어떠신 분들은 삼, 사 개월 만에 없어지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어떠신 분들은 우리가 갱년기를 평균 사 년에서 오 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에, 심한 사람들은 칠, 팔 년 갑니다. 그래서 인생의 전환기가 사 개월로 끝날지 사 년이 걸릴지 칠, 팔 년이 걸릴지 사람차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거를, 어, 심한 경우는 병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, 어, 치료를 적기에만 한다면은 우리가 육 개월, 일 년으로 줄일 수가 있고요. 심한 사람들도 오, 육 년 갈고 고생하실 수 있는 분도 치료를 적절히 하면 줄일 수가 있어요.